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5장 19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5장 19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당신들은 소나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바쳐야 합니다. 처음 난 황소는 부리지 말아야 하고 처음 난 양은 털을 깎지 말아야 합니다. 해마다 당신들과 당신들의 가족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 곧 주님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것을 먹어야 합니다. 그 짐승에 흠이 있어서 다리를 절거나 눈을 못 보거나 그 밖에 무슨 흠이 있으면 그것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잡아 바치지 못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노루나 사슴을 잡아 먹듯이 정한 사람이든지 부정한 사람이든지 모두 성 안에서 그것들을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피는 먹지 말고 물처럼 땅에 쏟아 버려야 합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짐승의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드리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그들의 짐승을 비롯한 모든 생명의 근원이자 주인이심을 고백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짐승의 처음 난 것을 드리는 신학적인 근거는 출애굽기 13장 11절에서 16절을 통해 주어졌는데요. 이스라엘은 출애굽 전날 밤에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모든 장자를 죽이실 때 은혜 가운데 이 죽음을 넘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기념하여 사람과 부정한 짐승의 처음 난 것은 돈으로 대속하고 소나 양과 같은 정결한 짐승들의 처음 난 것은 하나님께 제물로 바쳤죠. 그런데 가나안으로 들어온 이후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주신 장소에서 멀리 떨어져 사는 사람들은 소나 양과 같은 정결한 짐승의 처음 난 것을 바로 가지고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스라엘의 3대 절기인 유월절과 칠칠절 그리고 초막절에 이 세 번의 절기를 최대한 활용했는데요. 절기가 돌아올 때까지 첫 수컷을 보호하다가 하나님께 드린 것이죠. 이런 상황들을 생각해 보면 첫 수컷을 드리는 일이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일이었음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절기에 하나님께 드리려면 흠이 없어야 하는데 얼마나 신경을 썼겠습니까? 대단한 정성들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이 앞에 나오는 빚을 탕감해 주라는 법과 노예에게 자유를 주라는 규례에 왜 이어서 나오는지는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바로 이 16장에 이어지는 내용이 유월절 절기와 관련한 내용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이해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집트의 종살이에서 해방되어 자유민이 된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이죠. 그런데 이 유월절 밤이 어떤 밤이었습니까? 온 이집트에서 처음 난 것들이 죽음을 맞이한 밤이었습니다. 온 이집트에 정말 떠나갈 듯한 통곡이 임한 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은 것은 그래서 이 죽음에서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고 할 수 있지요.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그들이 받은 은혜가 단순한 은혜가 아니라 죽음에서 얻은 구원이었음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그들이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준비해 드리는 건 당연한 일이라 할 수 있겠지요. 그러니 처음 난 소와 양의 수컷을 일도 시키지 않고 비싼 가격에 팔 수 있는 시기에 양털을 깎지 않은 채 그대로 하나님께 바치는 건 자신들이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최고의 하나님께 바치는 좋은 훈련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의 최선을 내가 아닌 다른 대상에게 드린다는 건 그 대상에게 나의 헌신과 사랑을 드린다는 의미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처음 난 수컷 소와 양을 하나님께 바친다는 건 하나님께서는 나의 헌신과 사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시라는 내 고백이 될 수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고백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오늘날 영적 이스라엘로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고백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단의 권세 아래에서 죄의 종노릇하며 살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저와 여러분을 향한 사랑과 헌신이 무엇인지를 이처럼 보여주셨고 증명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 앞에 설 때마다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최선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시라 고백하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늘 주님 앞에 부끄러운 건 주님께 나의 어떤 최선을 드렸느냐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앞에 내 삶의 반응은 무엇이었느냐라는 것이죠. 다음 절기가 올 때까지 소와 양의 첫 새끼를 애지중지하며 보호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셔서 자유민이 되게 하시고 약속하신 땅을 주셔서 그곳에서 나와 가족을 위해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께 가장 좋은 곳으로 드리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일을 시키지도 못하고 털을 깎아 팔지도 못하는 이 소와 양에게 적지 않은 사료가 들어가지만 그래도 아깝지 않습니다. 이방인이 보기에 이와 같은 이스라엘인들의 이 삶은 낭비 같아 보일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하나님 백성에게 이것은 거룩한 낭비이죠. 사도 바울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의 최선을 드리는 것으로서 나 자신을 거룩한 산제물로 하나님께 준비하여 드리자고 권면합니다. 나를 거룩한 산제물로 준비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아래에서 이 시대의 정신을 본받지 않으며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과 정신 아래 놓아 변화되게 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나를 거룩한 산 제물로 준비하여 드린다는 건 그래서 하루아침에 빠르게 되는 일이 아닙니다. 지난하게만 보이는 하루하루를 견뎌야 하는 일이고요. 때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것 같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은 그 시기를 뚫고 지나가야 하는 괴로움의 여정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나의 최선을 드린다는 건 그래서 완성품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최상품의 첫 양과 소를 드린다는 건 그 제물이 불에 타 올라가는 그 순간이 아니라 길게는 1년간 보살피고 준비하는 그 모든 시간이 제물과 함께 주님께 드려진다는 것이죠. 그러니 나의 최선을 위한 그 과정의 헌신과 사랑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가 되십시다. 우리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이 모든 헌신과 사랑을 받으시기에 충분히 합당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베푸셨던 헌신과 사랑을 영원토록 모든 세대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나의 최선이 부족한 것 같아 보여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흠이 있어 드릴 수 없는 양과 소를 하나님께서요, 그들이 사는 곳에서 잡아서 먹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짐승으로 대체할 필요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오히려 모두가 함께 그 짐승을 잡아먹으면서 즐거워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짐승을 필요로 하신 것이 아닙니다. 첫 양과 소를 준비하는 그 준비의 헌신과 사랑을 받으시려 하셨던 겁니다. 그러니 나의 최선을 드리기 위해 애쓰십시다. 나 자신을 거룩한 산제물로 준비되게 하는데 최선을 다해봅시다. 우리를 사랑하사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주님께서 우리 자신을 준비하여 드릴 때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주님의 이 기뻐하심을 바라보며 오늘 나의 헌신과 사랑으로 하나님께 드릴 우리의 최선을 만들어가는 충만한 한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은 우리의 최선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최고의 하나님이십니다. 최고라는 표현이 모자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신 헌신과 사랑과 그 은혜를 생각하면 내 전부를 다 드린다고 하여도 모자랍니다. 주님, 이 고백이 그저 오늘만의 고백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사는 이처럼 오늘 하루의 최선을 주님께 드리려는 주님의 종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함께 드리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